안녕하세요. 장현TV 장현교입니다. 오늘은 동물 합성 타이쿤 2탄을 할 건데요. 너가 한 개 만드는 법을 알아냈어요. 강아지랑 그거 합치면 되던데, 양? 강아지랑 양 합치면 새로운 거 나오는데. 아! 뭐야. 쓸까? 뭐야, 나 뭐 하는 거야? 뭐였지? 나 퍼브도 없어? 강아지랑 돼지 일단. 강아지랑 여긴 돼지. 돼지 어딨어? 있다. 돼지 이 녀석. 아니, 돼지 이 녀석. 돼지. 돼지! 강아지 나왔다. 돼지랑 강아지 먼저 합쳐야 돼. 사버렸네? 이건 양 만들어. 양 필요해. 양이 너 있지? 너는 강아지 만들어. 됐어. 뚜두두두두두두 안 돼. 얘는 친구 쳤다. 저를 받게끔 칭 발내어 사악한 호박을 먹이세요. 사악한 호박? 오, 또 있다. 사악한 호박을 먹이라고? 뭐라는 거지? 한 개 들고 가자. 뭐 하는 거지? 뭐 하는 거예요? 할로윈 그럴까? 뭐 하는 거지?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? 뭐야, 어떻게 하는 거지? 야, 거기 내 집이야! 나가! 내 집이야! 나왔다, 퍼브. 퍼브. 와. 잘 가. 잘 가. 잘 가. 잘 가. 우후! 다 빨랐다, 다 빨랐다, 다 빨랐다, 다 빨랐다. 오. 아, 동물농장인가 왜 이래. 강아지랑 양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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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기다려. 오, 생쥐다. 생쥐랑 돼지 합치면 뭐 나올 것 같은데 합쳐보자. 생태, 돼지, 돼지, 돼, 돼.
이거 다 집었다?
몰라. 뭐지? 벌, 생쥐랑 벌 합치면 그 뚱뚱한 생쥐 나올 것 같은데. 저, 안녕? 멍멍아. 멍멍. 내 멍멍이 아니야? 아니야? 아, 맞네. 가자. 합쳐졌니? 응, 아직 안 합쳐졌네.
아, 왜 나가질 것 같아.
알았어. 엄마, 엄마, 엄마. 왜? 오, 나왔다. 예. 얘 능력을 좀 보자. 달리기. 엄마. 달리기 나왔다. 멍멍이보다 보이고 있어. 근데 얘가 더 잘 달리지 않나? 종합동물농장. 어? 이거 뭐야? 아, 이걸 얘한테 갖다 주는 건가? 이거보다. 이거. 니? 나 좀 커졌어, 점점. 점점 커진다, 이거 빨리. 이거 주워 주는 거 보다. 여기, 내가 줄게. 와, 커지고 있어. 아유, 사라졌다. 이벤트 종료됨. 이건 뭐야? 팔아야지. 안 팔아져. 야! 이거 들고 있어야 되네. 종합동물농장 내가 키워.
야, 이게 누구야?
라데. 호호.
얘 멍멍이 누구야?
또? 뭐야, 이거.
엄마 멍멍이 다 터지면 어떻게 돼?
고고고고. 몰라. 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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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.
엄마 한번 얘 보여줘.
아, 아니, 그만 말해, 좀. 1초당 18만원. 이게 더 비싼데, 이걸로 해. <laughs> 저게 더 비싼데. 아니, 너희들 뭐야, 쓸데없네. 막 괜히 만들었어. 편지는, 오, 이거 뭐야? 나이트 시커? 이거 만들어봐. 나이트 시커. 야, 고양아. 나 그때 너 어떻게 얻었는지 이러고 있는 게 뭐야? 내가 팔아주겠어. 나이트 시커가 뭐지? 아니, 너 말고 나이트 시커! 아, 뭐 가방 껐었어?
이게 끝이야? 네 개. 다 팔아! 팔아! 팔아!
형아,
어?
엄마 조금 영어야?
영어니까, 어휴, 뭐야, 이거. 이거. 이상해. 됐다. 팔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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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거도 다 팔아! 나이트 시퍼.
영어 이거 안 돼, 이상해.
얘야? 어.
이거 어떡해.
아이, 형아 좀 유튜브 찍는데 가만히 좀 있어. 왜 형한테 계속 이게 나이트 시커인가? 아, 내가 그 호박 다 채워서 나이트 시커 준 거구나. 오케이. 나이트 시커들 많이 나온다. 넌 나이트 시커보다 더 좋은 거 있지 않니? 나이트 시커. <gasps> 판매 1,500원? 이거 8분 사자. 얘는 그래도 고양이고는 안 주지만. 와, 일단 이거 다 타. 빨리 타. 이거 판매. 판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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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매. 됐다. 나이트 시커.
어디 있어?
나이트 시커.
어.
팔아보자.
영아.
와!
영아. 영아.
일단 조용히 해.
너.
아, 나이트 시커 뭔데? 왜 날 날려버리냐고. 그래, 멍멍아, 빨리 와. 아, 나이트 시커 대체 뭐야?
영아. 영아, 영아.
아니, 지금 내가 너희 친구 한 개 가져왔다 또라는 거야? 어? 뚝뚝뚝뚝뚝뚝.
오.
이걸 250마리 팔면 되는 거야?
오.
저가 이거 해변 저거, 뭐야? 눈 다 했어. 됐다. 이거 해변 이거 사면 맞아줄게요. 얘네가 튕겨서 나와버렸어요. 오, 얘 잘 보니까 사탕 같다. 근데 내가 팔아줄게.
아, 마이구나.
조용해. 뜨뜨뜨뜨뜨뜨뜨. 어이, 뭐야. 왜 얘네들 계속 이런데? 몇 마리야? 5마리? 4마리? 뭐야?
짱,
6마리인데 2마리가 사라졌어.
나 밥좀 못 먹으면 언제 줘? 진짜.
이거 뭔가?
같이 줬다. 응?
뭐지? 아니, 얘네들 날라가 너무 커서 하는 건 너무 좋은데 이거. 근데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죽어다녀야지.
어? 안에다 넣는 건가? 진짜. 응? 우와. 뭐지? 아,
바지들.
이거 뭐 하는 거지?
바지.
이거 호버 갖고 와보자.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 이 이벤트 하면은
다, 바지들 있어.
아, 좋은 거다. 쟤 누구야?
왜 바지들 있어야 얘들아?
얘 지옥 지키는 걔 아니야?
바지들 얼마지?
오. 오, 거인이야. 왜? 왜?
바지는 100원짜리?
이거나. 응.
그 다음에 바지 100원짜리.
왜 이렇게 많이 먹었냐? 좀 그만 말해.
바지.
형 유튜브 찍는데 너무 시끄러워. 짝, 팔아버려. 오, 왜 얘네. 6마리 맞어? 너 어디 간 거야?
우리 텐지들이다.
떨어졌나?
텐지들.
두 마리 팔자.
야.
그럼 벌써 100개야.
텐지. 와.
팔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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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팔아.
텐지들 있다, 여기. 내가 빨리 와줄게. 예?
5마리야? 한 마리 더 나와봐. 짝. 이건 내가 더 사. 또 떴다, 이벤트. 아, 이거 내 건데 이건 왜 나오는 거야?
아까 거의, 응?
내가 다.
텐지들.
아, 뭐야, 왜 너 여기 있어? 맞아. 벌 받아야겠다. 넌 내가 팔아주겠어. 한 500원짜리. 두 마리 팔면 3,000원.
엄마 왜 멍멍이 안 나와?
딱. 몰라. 5마리 또. 애들이 왜 사라지는지 알겠구만. 애들도 벌을 받아야 돼. 왜 나와 있는 거야, 대체.
응, 멍멍이.
이벤트 안 끝나네. 그럼 가보자. 호버. 이 남자 쪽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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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을까? 됐다. 그래서 보이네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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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그 눈싸움을 왜 왔어?
마음이야.
눈싸움 돈이 많아서?
아, 나 그만 말해. 이제 일 좀 많이 똑, 떠. 아, 달리기도 안 되는데 이것도 안 되네. 뭐 하는 건지 넌 알아? 우와. 오케이, 나도 알겠어. 빨리 해봐야겠어. 가. 왜 안 가, 이 녀석. 어디 가냐고. 아, 진짜 짜증나. 좀 짜증나. 쟤 또 뭐야? 야, 너 좀 도와줘. 이게 자동 점프 켜져 있는 거야. 뭐야, 얘 그 점프하지. 점프하지 말라고! 같이 이쪽으로 이쪽. 차! 같이 이쪽으로 이쪽 이렇게 하면 된다. 차! 이쪽으로 이쪽으로. 차! 이쪽으로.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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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 우후. 똑똑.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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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좀만 더, 좀만 더. 차!
여긴 나 눈싸움 돈을 왜 있지?
차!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한 개만 더.
우와.
너. 이거 다음에 뭐 나오나?
눈싸움이네. 우와.
차! 어. 아, 짜증나. 아니, 한 개 남았는데 왜 이벤트가 종료되냐고. 이제 하는 것도 잘 알고 있는데, 나빠.
응. 뭐, 기쿠나고, 그, 레이저 했어.
알았어. 오징어다. 오징어 말고. 아, 달리기도 바꾸자.
야옹이 형 있어, 야옹이. 엄마,
달리기, 달리기.
나 멍멍이 잡으러 갈게.
또또또또또또또.
뭐지?
자, 4명? 6명. 똑, 똑, 똑. 지금 3명이 있다니까. 똑. 내가 가져갈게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
나옹이 버리자, 나옹이.
이거 누가 날라간 것 같은데 아닌가? 내려가보자. 뭐야 저?
다
저 뭐야? 야, 야, 거기다. 야, 야.
이름이
그러니까, 일로와.
꼬구이, 깨지,
팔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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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.
양.
팔아.
너는 지안이 왔어.
아니 왜 너희 다 나와 있냐고. 5마리네. 6마리. 내꺼, 내꺼. 할린 너 왜 이렇게 멀리 가 있어? 내꺼. 됐다. 차차차차차. 오, 나왔다. 떨어졌다. 안 나와서. 몇 명이야? 5명이네. 누구세요?
너 이거 왜 못 줬어?
몰라.
이거 다 지켜.
이제 좀 조용히 해.
그냥.
둘, 7, 160K. 뭐 이렇게 반복해야 된다고? 뭐야. 한 마리밖에 없는데? 아이고. 딱 찍기 아니야? 한 마리만 더 나와봐. 멈. 커플 팔. 한 마리만 똑 빼가. 우후. 꺼져. 됐어. 이거 팔아. 팔아. 팔아.
공부 왔니?
팔아. 됐다. 딱딱딱, 딱딱딱, 딱딱. 친구야, 화났어, 화났어. 나 물려고. 아, 하고 있는데. 가져갈게. 이거. 이렇게 해서 250개 넘게 벌어. 너희. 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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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라,
이거 깨야 돼, 꼭?
어.
아, 그럼 이거, 내가 못 깨. 응.
에차,
이다, 이다.
에차,
한 마리 나 어디 갈지 알 것 같아.
에,
내가 튕겨서 날라갔어. 근데 너무 튕겨 올라가서 저기까지 올라갈 거야.
자, 에차,
오, 이렇게 가면 올라가네.
에차,
도도도도도. 오, 저기 진짜 있는데?
에차,
안 돼.
에차,
안 돼. 죽었어. 가만히 있었는데 왜 죽었지?
에차, 에차,
차 좀 그만하세요.
자,
그만하라니까! 뭐야?
일, 에,
1, 7억, 7억, 7억! 1억? 1억도 많은 건데 어떡해.
어,
1억 7, 7만 원? 어, 그러네.
구멍이 어디 있는데?
올라, 올라가.
여기 양이다, 양. 뭐, 누구야? 아빠, 아이, 누구야?
우와, 보여.
알?
몰라. 올라가고 있어.
나 매도, 알, 양을 잡았다니. 1 매배 됐대.
알았어, 조용히 해. 너무 많이 말을 하잖아. 올라가고 있는데 내려가는 거 아니지?
여기 뱀이다.
올라가고 있네. 이 정도밖에 못 올라왔어? 이 녀석.
뱀.
이제 멈췄는데?
뱀을 잡았다.
뭐야?
뭐?
뭐 이상했어. 이거 뭐야, 문어야, 뭐야? 문어다!
아, 토끼 못 잡네.
어.
안 됐다.
아, 그래, 문어 어디 있나 했는데 여기 있네. 안 문어. 옛날에, 이거 옛날부터 한 사람은 문어는 원래부터 있었을 건데. 우리다, 호호, 그래. 이제 문어를 잡으러 온 게 아니야! 엄청 200K다. 화답. 성기들. 일로 와?
이거 다 어떻게 빼?
안, 못 빼. 뭐.
이거 다 버리면 돼?
어. 아, 뭐야.
여기 알 또 있네.
초당 5골드는 대체 뭔데. 이거 판매하는 그리고 100원 또 뭐야! 근데 100원 좀. 야, 초당 5골드 대체 뭐야! 나 또 누구야! 세 마리?
다 팔았다. 뭐야, 저 사람 있네. 야, 그거 내 거 아니야? 에이, 그거 내 거지, 그거 내 거지, 그거 내 거지, 그거 내 거지, 그거 내 거지. 아니야? 얘 같아. 거인. 근데 왜 여기는 이렇게 종합 동물농장 같아? 거인도 있고, 유니콘도 있고, 오징어도 있고, 호랑이도 있고. 내 이름 뭐였지? 지옥을 지킨 헤라클레스였나? 일단 그 헤라클레스는 그 영웅 이름인데 이건 또 뭐야? 뽕아! 가자! 뽕이. 뽕이 비쌀 것 같아. 부엉이, 부엉이. 판매 5,000원? 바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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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판매 5,000원? 아, 너 이거 끝났어. 뽕이. 아, 근데 얘네 다섯 명이나 있다고 아직도? 찾아야겠다. 너 아니야. 너 아니고. 자. 아, 나갔다가 나오면 되지 않을까? 이건 너무 힘들어. 아니, 6마리 다 떴다고 벌써?
응.
어딨어? 어딨어, 이 녀석들아? 진짜 못 봤니? 못 봤다, 이 녀석이. 다 팔아주게. 그리고, 어딨어?
엄마, 나 얘 잡고 싶어, 엄마.
뭐야, 이거 이상한데.
얘 어쩜 귀여워. 와.
여기 있니? 여기 본 사람.
왜 얘도 너무 귀엽다.
이거 뭐야?
얘 처음 봐. 근데 얘 못 잡아.
그래?
어떻게 하냐? 친구 아니야? 뭐. 친구 아니야? 뭐. 얘 잠 잡았을 때? 얘 공룡 아니야?
나자고 자자고.
그러면 이 눈이 너무 귀여운데?
자고 자자고. 조용히 해. 왜 말을 크게만 하질 않아.
아, 얘 친구구나.
오, 또 떨어졌다. 호랑이가. 이상한 사람이 내 거에 왔다. 다 이거다. 내 거야. 알지? 뭐냐?
아니, 6, 아니, 4명 어딨어? 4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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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개. 4개 어딨어?
좋았다.
잠시만. 한 마리만 왕. 하나 분리해주고. 똑! 들어버리는 것 같은데. 아니야, 많이 벌릴 거야. 두두두, 두두. 두두두, 두두, 두. 또 나왔다. 잡아서 촥. 지금 내 우리에 있는 거 초기할 수 없나? 그럼 진짜 좋을 것 같아. 두두, 두두, 두. 이거 계속 나와. 두두두두. 다 벌렸다. 그냥 할래. 산다니까. 왜 안 사? 안 됐어. 저거 사시겠어. 갑자기 살래. 안 되죠. 잠깐만요. 나갔다가 들어올게. 월드인 거 3대요.
나 뽑아.
다음 건 500K라고?
빡.
그럼 일단 한번 해변가로 가봐야지.
응? 야.
누구때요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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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응. 어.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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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해변가 여긴데? 여긴 아무것도 없어요. 저거 옛날 가봤어. 우와, 이상한 들어간다.
어.
찾아볼까?
바지.
어디 멍멍아, 그치. 오, 옆에 좀 돌아다녀보자. 나중에 2단 점프 갖고 와야지. 뭐야, 이거? 처음 봐. 옛날에 했는데. 처음 봐.
음, 멍멍이.
누구때요? 다치라고? 죽으라는 건가? 아니, 뭐 하라는 거야?
바지명?
왜? 내 얻고 싶은데. 꺼버리고 꺼버리. 멍멍아. 멍멍아. 멍멍이가 사라졌어. 어쨌다. 멍멍아, 나 갈게. 뭐야. 달걀. 위에 올라가고 싶어. 위에 뭐 있지?
내람이다.
여긴 이쪽에 아무것도 없고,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지? 그래서 좀 보자.
엄마.
이제 좀 수영해볼까? 수영하자! 저기 뭐 있다.
응?
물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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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어리, 정어리, 정어리. 우와부. 다시. 여긴 어디인가? 멍멍아, 살려줘! 오늘 이걸로 일단 마치겠습니다. 안녕.